안녕하십니까, 따봉부동산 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녕군 남지읍에 있는 전원촌집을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대지 플러스 전입니다. 면적은 116평입니다. 지금부터 물건 상태를 보시겠습니다. 요 도로는 진입로가 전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11평입니다. 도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. 들어오면은 왼쪽에 이렇게 아래층에 향토방으로 이렇게 찜질을 할 수 있는 군불 아궁이가 이렇게 있습니다. 아래층에 좀 피곤하시다 하면은 여기다가 몸을
우리 아저씨가 그 1년 딱 그러고 있다가.
찜질 해가지고 피로를 푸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아래채 옆에는 이렇게 각종 생활 용품을 놔두는 창고입니다. 이 옆에도 아래채 옆에 텃밭이 있습니다. 전에는 여기다가 닭장을 놨는데 닭장을 안하고 이렇게 텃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집 앞, 집과 집 사이에는 이렇게 정원수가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 꽃들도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들어오는 오른쪽에 텃밭이 지금 양파를 심으려고 텃밭을 갖다가 이렇게 정리를 잘 해놨습니다. 여기도 대추나무 유실수도 있고요. 텃밭을 갖다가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그리고 남지 ICS도 그렇게 멀지 않은 깨끗한 즉시 입주 가능한 촌집입니다. 요거는 아래채 형체입니다. 요거는 본체입니다. 본체고, 그러면 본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들어오면은 이렇게 방이 정면에 이렇게 깔끔하게 손볼 것 없이 되어 있습니다. 보면은 거실에는 이렇게 하목 볼라도 있고, 막 그냥 안에는 손볼 것이 전혀 없습니다. 요런 방이 나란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방 옆에는 주방입니다. 주방에 식탁부터 해서 부엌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주방 옆에는 이렇게 세탁기도 있지만은 화장실이 있습니다. 이거는 지주분이 다른 데로 이사를 가야 하기 때문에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 가격을 저번에 또 올렸지만은 저번에 가격보다 상당히 인하된 가격으로 물건이 나왔습니다.
남지 IC에서 3분 되는 거리에 전망도 좋고 저 건너편에 산세도 보이고 요 뒤에도 옆에도 야산이 이렇게 있습니다. 남지 시내 인근에 저렴한 가격에 촌집을 소개했습니다. 이상 물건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